누군가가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제보를 했겠죠.
그렇겠죠.
사실 다 음성적으로 숨었다는 얘기가 사실 뭐 신문에도 나왔지만 그게 뭔지 알 수 없게 다 은어를 쓰고 있어요. 봄님이 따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요.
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아, 안주를, 아니, 안주는 양주를
아, 샬롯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이거.
좋아하세요? 진짜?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더더군다나 따야 되겠구만. 어머,
앞에를 보여주세요.
와.
앞에를.
로얄 샬롯이, 로얄 샬롯.
아니, 앞에를. 오.
이거 누구한테 받으셨는지 기억났어요?
이거 사진 한 장 찍으면 안 될까요?
아, 그러니까
와.
저는 이거 처음 보는 병.
이거 인디아에서 온 거예요.
아 그랬구나.
아, 진짜?
알겠다.
아, 인디아 말로 감사합니다.
인디아가 어디 있는 거야?
그냥 그런 데가 있어요.
아 진짜 기분이 어떻습니까?
와.
아, 기분이 매우 좋아요.
왜 좋습니까?
이 정도 공짜 술은 늘 좋은 거야.
근데 표정이 왜 그러세요?
<laughs>
표정을 관리해주세요.
진짜 따시는 거예요?
따야지 그럼 뭐해?
아, 나 구경만 하는 줄 알았지.
어머, 그럼 큰일 났다.
에이, 그런 게 어디서?
이거 빨리
아, 이거는,
아니,
먹어야 되겠다.
아, 이건 저긴가 보다.
잔도 없고 무슨 연태에다가 무슨, 아, 진짜.
꼬냑이야?
로얄 살루트 처음 들어요.
왜? 있을 때 먹어야지. 자, 일단은 있던 걸 다
이야, 냄새. 그거 비워.
이거, 이거,
비우고.
아니, 이걸 이렇게.
비워 빨리.
이거 많은데?
아, 마셔, 괜찮아.
저기 잔 다시 준대.
아, 그래야지. 이거 너무 많아서.
잔, 야, 김피
아, 나 먹었는데, 아이.
아우, 감사합니다.
잔 새 걸로 바꿔. 이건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막, 야, 뭐 넘버 적어져 있고 이 정도는 돼야지 술 한잔 하시오가 되지.
아우, 감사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와, 씨, 오늘 그냥
네, 로얄 살루트.
이게 시청자분들은 이거 저희가 돈 주고 산 거 아니에요.
예.
저 부르주아 아니고요.
어우.
특별한 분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쁜 여자분한테 받은 거예요.
사실
와,
아, 그럼 인사 한번 해야 되겠네요.
생각났어. 아, 네.
특별한 분님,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잘
네.
먹겠습니다.
이야, 자, 로얄
먹겠습니다. 덕분에.
덕분에 저희가
샬로트 limited edition이래요.
에디션을 먹게 됐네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근데 리미티드 에디션이?
자꾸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리미티드는 뭐고 에디션은 뭐야?
오,
조 교수 얘기해봐.
Made by 와드?
어우,
뭘까?
아주 좋네요.
저.
그래.
이거를 그냥 셀프로 하면 안 되지.
야, 이게 제법인데.
자, 뚜껑.
한 잔만 먹으란다. 뚜껑 닫는다, 야. 더러워서 이거 씨. 사랑해요, 우리들의 사랑. 아, 좋네.
깊은 맛이 있네요.
오드리가 딱 좋아할 맛이네.
근데 저는 연태고량주보단 이게 훨씬 낫네요.
아,
단가 차이가 좀 나야 더 훨씬 세지.
걔가 더 세요?
비교가 안 되죠. <laughs> 네.
그럼 10배 차이 날 수 있지, 10배.
그러네.
이 술이랑은.
연태고량주도 비싼 거 엄청 비싼 건데.
아니, 오늘 연태고량주는 저 제이님이랑 오드리님이 다 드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까 전에 그냥 꾹꾹 눌러가지고 마지막 방울까지 다.
누가 준비하셨죠? 아, 누가 준비하셨어요? 연태고량주?
준비는 곰님이 하셨죠.
곰님이 하셨죠.
곰님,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
네.
무신 사람이 그래서 이제 베풀어야 돼.
네.
예, 그 연륜 계신 분들은 지갑을 편하게 여시고 공덕을 쌓으십시오.
입을 닫고 지갑을 열고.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구청에서 지난달인가 공문이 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뭐 강서구에 무슨 조사 나가니까 담합으로 그러면서 20일 날짜로 뭐 3월 20일 날짜로 법이 개정됐다고 13일?
13일 아니에요?
20일 뭐 날짜로 그때도 효과 효력 발생한다나
2월 21일.
음, 음, 음.
2월.
뭐 그러면서 뭐 내용은 요즘 그거예요. 담합행위에 관련된 건데 그 강서구에 있는 모 친목 모임 조사를 나간다.
음.
근데 이게 적발될 시엔 이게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3년 이하의 징역으로 바뀌었다.
근데 그 친목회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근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거 자체는요, 부동산 중개업소 간의 친목회, 그 뭐랄까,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이익단체로서의 친목회, 뭐 친목단체로서의 친목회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건데, 한편으로는 그 집값 담합행위 사실은 걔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음, 음,
음,
걔 때문에.
음.
근데 이제 불똥이 이상하게 우리가 이제 중개업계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튄 것처럼 느끼는 건데,
음, 그쪽으로.
음,
사실은 그 지역 주민들 부녀회 무슨 입대위 이런 쪽에서의 담합행위, 얼마는 올리면 안 된다, 이 금액 밑으로 내놓으면 안 된다, 너 왜 가격 싸게 냈냐, 이거 당장 저기 하고 너 비싼
음.
그치.
가격으로 내놔라, 이런 게 문제인 거죠.
부동산 자체에서는 금액을 이렇게 담합할 일이 없는데
어려워요.
그럼요.
예, 어려운 게
예.
그런 쪽으로 보면 우리는 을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예.
어,
저희 입장에서는 이렇게 실제 업 내부에서는 나도 물건 가지고 있고 저쪽도 물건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손님을 누가 이렇게 맞춰서 진행을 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지. 담합을 해서 얼마 밑으로 거래하지 말자? 이게 말처럼 쉬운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게.
그렇지. 그거는.
음. 근데 이제 거기 공문상 내용을 보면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 조사를 한다며요. 그런 것도.
예전부터 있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친목단체하고 심지어 전산망을 좋아한다네.
전산망?
예, 전산조회 아니 뭐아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럼
음.
전산조회 할 수 있지.
실질적으로 왜냐면 이제 그거를 단합으로 보나 봐. 이제 공인중개사들 모임, 친목 모임이 자기네 그 모임만 하고 그 외부 신규 중개업자들을 진입하지 못하게끔 한다라는.
그거 지금 말씀하시는 거 이제 회원제, 비회원제 뭐 이런 거.
예, 회원제 비회원제 그러네, 그러네.
예.
회원제 비회원제.
네.
회원제일 경우에는 뭐 권리금이 뭐 최소 몇 천만 원 이상씩 하고 비회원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고사시킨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런 부분인데
일부 지역에만 그런 거 아닐까요?
일부 지역만 그래요?
뭐 일본 지역만 그래요.
있는 지역은 그게 되게 강하죠.
음.
예.
음.
그럼 진짜 그 회원이 아닌데 망해서 나가기도 하겠네.
못 버티는 거죠.
그럴 수도 있죠, 있죠, 있어요.
예.
실제. 예.
그럼 공정거래법 위반이네.
그게 이제 공정거래법 위반이긴 하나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 뭐 이런 걸로 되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완화시켜주는 게.
응.
근데 일단 포커스 분명해야 될 것 같아.
예.
그 일반인들이 자기의 집값을
예.
음,
떠받치기 위해서 하는 담합을 문제를 삼을 건지
음.
음,
아니면 부동산 중개업소가 하는 담합을 문제를 삼아서 이야기할 건지 그 논조를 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아.
음,
어쨌든 둘 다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음.
둘 다.
음.
네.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미미하지만 그 공인중개사의 카르텔
뭐에 대해서 예.
음.
그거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카르텔 존재하느냐?
음.
어우, 그 민감한 주제를.
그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공인중개사들이 친목 모임에 대해서 유튜브 통해서 얘기하는 건 우리나라 최초일 것 같아 나는.
근데 사실 오늘 뭐 분위기도 그렇지만 그동안에 그 곰님이 제일 재밌고 유쾌하다 이런 말씀이 제일 많았는데 오늘 보니까 전혀 안 그런 것 같죠?
음, 음. 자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왜 또 아니야?
작정을 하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술을 조금 먹었는데 약간 두통기가 있는 것 같아.
잘 취하셨어요?
술 먹으니까.
왜요?
그래서 이게 다운되는 거야.
왜요?
원래 술 드시면 조금
아, 술을 세게 못 먹거든.
가운데 앉아서 그러신 거 아니고?
진지해지시는 편 아닌가요?
아, 아니야. 잘 때 됐네 그럼.
내가 술을 먹으면 자요.
<laughs> 음.
아, 곰이니까?
아, 진짜 곰 같은.
술을 먹으면 내가 술을 딱 먹으면 일단 자야 돼요. 기본이.
아,
그런 다음에 두세 시간 있으면 깨.
그래도 계속 얘기를 하잖아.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죠.
되게 신기한데?
평상시보다 말을 많이 못하는 거예요 지금.
아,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음,
아,
머리가
음.
아,
무거우니까 다운되는 거야 체력적으로 이게. 늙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어찌됐든 그래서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 그 공인중개사들의 카르텔 참 웃기는 얘기지. 왜냐면은 그 카르텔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렇잖아요. 약간 기득권이고 그들만의 리그고 이런 개념들이 약간 있는데 우리는 약간 약하거든. 되게 약한 자들의 모임인데 그걸 카르텔에 표현해서 죄송스러운 이게 용어로 설명하자면 그런 건데 그 친목 모임이 우리 공인중개사들한테 앞으로 순수한 공인중개사들한테 우리들한테 그게 개공이든 수공이든 그냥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신 분이든 한테 앞으로는 그게 독이 될 것인가 약이 될 것인가 이럼으로써 우리가 중개업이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친목 모임을 통해서 요걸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
음.
왜냐면 요게 거의 최초일 것 같아.
음.
아마 검색하면 이런 내용 안 나오거든. 왜냐면 약간
음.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술 많이 먹었으니까.
음,
그리고 나는 뭐 아무런 저기 가서 제일 데미지 받을 건 이 친구 저 협회 강의 나간
뭐 저는 데미지 받을 거 없고요. 일단은 뭐 일단 제가 입을 열면 데미지 받을 사람이 많죠. 네.
그런 부분이라서 그것 때문에 그게 과연 제가 궁금했던 건 그거예요, 솔직히.
음,
이게 이 공인중개 부동산 한국 공인중개사 협회가 있죠, 그렇죠? 한국 정확한 명칭이죠. 한국공인중개사 협회가 있고 협회 가입된 인원들도 꽤 되죠.
어떻게 되죠?
수만 명 되고 개업 공인중개사 10만 명이 넘어가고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40만 명이 넘어가는데 제가 제일 궁금 아이러니한 부분은 그거예요. 뭐냐면은 나도 친목 모임을 하고 있고 그게 어떤 방식이든 모임을 하고 있는데 새로운 자격증을 따서 진입을 하는 그 사람들을 배척시키느냐. 그럼 이 사람들은 공인중개사가 아니냐. 그럼 이 사람들이 과연 장기적으로 발전해서 이 사람 이 조직모에서 배척당한 그 공인중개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자기 직업에 대해서. 그리고 그 친목 모임에서 과연 협조적일 것인가, 아니, 전체적으로 공인중개사의 업에 대해서 개공의 업에 대해서 과연 효율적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난 이게 가장 아이러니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그거 너무 양날의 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장일단 뭐 그런 의미예요?
예, 예, 예.
그런 부분을 한번 두 분이 입을 꼭 닫고 계시는데 <laughs> 아니 최근에 강서구에 뭔 일 있었다며요. 무슨 상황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우린 자세하게는 모르겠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번에 오픈하신 이제 강서구의 어떤 부동산에서 지속적으로 이 부동산의 카르텔에 대해서 이제 약간 부정적인 의구심이 있어서
음, 음, 음,
음,
지속적인 민원을 제기하셔서 결국에는 이제 한국감정원부터 뭐 이렇게 연계된 그곳에서 최초로 시범 케이스로 강서구를 한번 집중적으로 조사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게 이제 결국 기사까지 다 나간 상태인 걸로
음,
아, 그렇구나.
알고 있고, 이제 그 제기하신 분은 유튜브로 그분이 어떤 모습을 보고 계속 그런 민원을 제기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동산의 카르텔은 이제 무조건 와해되어야
음,
음.
한다라는, 이제 굉장히 이것은 안 좋은 것이다라는 계속 이제 의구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그런 상황이고, 굉장히 저희와 가깝기 때문에, 네, 위치적으로는 가까워서 솔직히 이게 옳다 나쁘다라는 판단을 제가 이렇게 딱 내려서
아, 위치가 가깝구나.
음.
말씀드리기는 사실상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지금 자격증을 따서 처음 부동산을 시작을
네. 네.
어,
하는데,
네.
합리적이야.
예, 그런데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나의 생각은 어떨 것이냐. 그런 거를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역마다 지금 곰님께서 얘기하시는 그 카르텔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그 영등포구 같은 경우에는 그 회원제, 비회원제 그런 게 없지 않나요?
있어요, 있어.
있지?
아, 있어요?
당삐 있지?
아, 그래요?
<laughs>
그, 예,
여기 비회원, 비회원.
아, 나 회원인 친목도 있고 비회원인 친목계도 있어요, 난.
음, 네. 그런 지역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게 한 그 친목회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친목회가 나누어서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와해가 된 이런 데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그런 시장에 들어간다고 하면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겠지.
음, 음,
근데 반면에 그 이미 그 시장에 들어가서 중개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본인들이 이렇게 쌓아놓은 시장이 있는데 거기에 새로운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어느 정도 이렇게 자물쇠를 걸어 잠글 만한 그런 일들이 있을 거고 하니까 그거는 보는 그 시선에 따라서 다를 거라 이렇게 건드리면 이쪽이 문제인 거고 이렇게 건드리면 이쪽이 문제일 것 같아요.
음. 좀 그러면 새로 진입하는 저는 이제 제자리에서 오래 했으니까 좀 덜 영향을 덜 받는 편이지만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을 일반적으로 그런 적으로 보는 건가요?
네.
그러면 적으로 볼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
실제 저는 네.
라이벌로 보겠죠?
근데 이게 적은 아니지만
경쟁 상대로 보겠지.
적은 아니.
아무래도 저희도 사업이고 장사다 보니까 내 옆에 부동산이 하나 더 들어오면 싫은 거는 사실이죠.
음,
그거는 회원, 비회원을 떠나서 왜냐하면 똑같은 시장을 놓고 나눠 먹게 하는 거잖아요.
어느 업종이나 다 그럴 것 같아.
그럼 다
네.
음, 음.
똑같으니까. 왜냐하면 내가 밥집 하는데 내 옆에 밥집 생기면 배가 안
그치.
맞아.
아프겠어요? 똑같은 느낌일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거기에 아까 말씀하셨던 회원과 비회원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하나 더 쳐져 있으면서 넘사벽 이런 걸로 인한 애로사항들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음. 지금 그게 그 소위 말하는 그런 어떤 친목 모임 그리고 그거를 너무 횡행하고 심해서
예.
음.
법이 그러지 말라고 정해진 건 아닌가? 법으로 만들 정도면
생각보다 심하다 이거겠지.
이제 아까 제이님이 얘기하셨지만 가격 담합을 부동산 회에서 했다라고 약간의 오해에서 이 법이 나오지 않았나.
음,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공정한 시장 거래를 해친다라는 측면에서 시작을 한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일단은 그 집값을 가격을 왜곡시키는 거에 대해 제재하는 거, 그게 원래 시작이었고요.
음,
음,
부동산 중개업소의 담합 관련된 부분은 사실 극소수였던 부분이에요.
음,
우리가 거기에 속해 있다 보니까 그 기사를 더 크게 느끼는 것뿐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가격을 왜곡시키는 쪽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안 계시니까 그걸 작다라고 느끼시는데, 사실 굉장히 많은 민원을 받았어요. 저도 상담을 받았어요.
음,
이런 식의 얘기가 들어왔다, 이런 식의 얘기가 들어왔다, 어떻게 해야 되냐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렇지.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그래요. 이번에 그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뭐가 있냐면 다 음성으로 숨었어요.
음,
예. 근데 이게 그 입주민들의 어떤 가격 담합 행위 내지는 가격의 왜곡에 대한 부분, 이거는 시계를 계속 돌려보면 이미 10여 년 전에 중개업계도 있었던 일이에요. 중개업계도 공정거래법 관련해서 한번 전수조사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신고에 의해. 그리고 사실은 중개업계는 이미 그래서 숨었어요, 다. 제가 기억하는 거는 다 숨었어요.
음,
대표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됐었던 게 뭐냐면 회칙이 있느냐.
음,
아,
그 회칙에 규율이 강제성이 있느냐.
음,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가 수수료와 강제 휴무가 있느냐.
음.
이걸 가지고 문제가 제기가 됐었거든요.
음.
그때 <clears throat> 그 친목회 회장님들이 조사받으러 많이 갔습니다.
음,
실제 그 부분도 뭐 마찬가지 우리 그 똑수님 얘기하듯이 이제 누군가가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제보를 했겠죠.
그렇겠죠.
음,
사실 다 음성적으로 숨었다는 얘기가 사실 뭐 신문에도 나왔지만 그게 뭔지 알 수 없게 다 은어를 쓰고 있어요. 예, 일단 사람들은
음,
음.
중개업계도 한번 겪었기 때문에
음,
근거가 될 만한 걸 남기지 않죠. 근거가 될 만한 거.
회치도 존재하고 담합도 존재하고 강제 휴무도 중요하고.
근데 회칙이 있는데, 그치?
어,
회칙은 있어. 회칙은 있는데 회장만 갖고 있어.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강제 휴무 하라고 해.
어,
증거가 없어. 대신 심정적으로 죽는 거지, 넌 문 열면.
음.
이게 일단 제가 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했냐면은 이게 경쟁할 대상이 과연 같은 동종업종의 공인중개사랑 경쟁을 하느냐.